그나저나 무슨 일인가? 아, 너 오염된 몬스터를 찾아냈군. 뭐 멘트는 똑같은 거네. 갑니다. 일단 초능력 없을 때 한 번씩 죽여주고. 어, 졸라 무서워. <laughs> 야, 생긴가 봐, 씨. 심지어 얼굴도 안 보이는 게 존나 간지남. 자, 일단 오늘 할 퀘스트, 예, 표지판 퀘스트입니다. 이 표지판에 나온 몬스터를 예, 구십구 마리 잡으면 이제 보상을 주는데, 이블아이랑 오늘 커즈아이 그리고 이제 심심풀의 콜드아이까지 잡을 겁니다. 이거를 잡으면 뭐가 주냐? 이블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마나 포션을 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커즈아이는 랜덤 무기 주문서 육십 퍼센트랑 십 퍼센트를 줍니다. 랜덤으로. 자기 그 직업에 따라서. 그래서 무조건 해야 돼요. 오늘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아, 십 퍼센트 안 줘? 에, 차차 매알못. 일단 이브라이 굴을 갈 건데 보시면 알다시피 맵이 다음이 아마 개미굴 광장일 텐데 여기가 이제 모범 택시를 타면 갈 수 있는 장소일 거예요. 네, 이 친구가 좀 물가를 비싸게 팔아. 이유는 당연히 힘든 곳이니까. 이 게임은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한테 말해보시면은 이 샐러드, 이거를 나중에 퀘스트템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거 사서 장사하는 애들이 있긴 합니다. <laughs> 예, 샐러드 장사하는 애들이 간혹 있긴 해요. 그 다음에 자, 아래가 이브라이 굴인데 뭐 낭만 있게 다크사이트는 써야겠죠? 걸어서 가겠습니다. 저기가 진짜 비싸. 근데 저 아저씨 여기까지 걸어온 거 생각하면은 줄만해? 그 가격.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무슨, 예, 무슨 공룡알 있거든. 공룡알? 에일리언 같은 알. 아마 에일리언이 모티브가 아닐까 싶은데, 예, 여기가 이제 이브라이 굴입니다. 이것에서 이제 표지판 퀘스트를 받고, 여기는 이제 뭐가 무섭냐? 이 표지판 퀘스트를 받아도 다시 여기로 올 자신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깨야 됩니다. <laughs> 구십구 마리를. 그래서 지금부터 구십구 마리를 잡을 거예요. 일단 가볍게 한 대 쳐볼까? 원콤 나오면 좋겠다. <laughs> 뭐 이 정도 나약함인가? 이브라이? 주니어 보기? 잠깐만. 어, 얘는 좀 세네. 그래도 투컷? 아, 여기다. 아, 이거구나. 아, 이것도 있네요. 오케이. 주니어 보기도 보겠습니다. 볼 열 개. 야, 이건 그래도 쉽네. 주니어 보기는 어디든 뜨지만. 랭커냐고요? 아, 로터스님! 제가 약 육십 시간 박아서, 예, 사십 시간, 아, 육십 시간 박아서 미션 성공했습니다. 근데 그 육십 시간 동안 하면서 열심히 그 모은 템이 전섭 최강템이 됐어요. 이거 겟앰으로 치면 무슨 말이냐면은, 어, 그 백승 미션으로 얻은 현금 오십만 원으로 판도라 상자깡을 했는데 궁극의 주작이랑 궁청 봉이 먹은 거 끝.
제가 이, 이 서버 이제 일 장이에요. 덕분에. 예, 지금 제가 이, 이 서버 이 직업 일 장. 일 장입니다. 아마 육십 퍼센트 완장은 존재할 것 같은데 이 무기는 일 장인 게 추가 옵션도 사삼업이라. 이제 점검한다. <laughs> 씨발 큰 결심한다. <laughs> 점검해봐. 점검해봐. 백섭해봐. 나 진짜 큰 결심할 거야. 큰 결심할 거야. 절대 안 돼. 이거 이브라이브 몇 가지 있냐? 아, 이런 내 어릴 땐 이런 데를 가지 않았거든요. 나는 나는 알고는 있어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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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깜짝이야. 뭐야? 아니 둘리가 있어. 잠깐만 한번 쳐볼까? 아 내가 이겨? 야, 둘리 좀 세. 자, 쟤 둘리 좀 센데? 삼십칠 전부이고 파보이마 돈바사 일 장이구나. 파보 갈게. 파보 솔풀이 편해. 자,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일단 이브라이 구십구 마리 컷하고 이제 다음에 커즈아이 갑시다. 자, 이제 커즈아이 퀘스트는 여기 아래로 가시면은 예, 길이 있거든요. 거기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뭐 내키 가지고 좀 심심하니까 모아주고. 자, 길, 길 보이시죠? 이거 <laughs> 예, 정석대로 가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커즈아이는 좀, 아, 좀, 좀 맛이 안 나. 자, 여기 위로 가시면은 이제, 에, 커즈아이 표지판이 뜨는 걸로 알아요. 예, 이천육 년도 블로그에 <laughs> 적혀 있었는데, 네, 그렇게, 예, 맞았습니다. 이 커즈아이 수배판에서 퀘스트를 받고, 이제 여기서 사냥해야 되는데, 근본 넘치는 엘레니아에서 커즈아이 구십구 마리 잡겠습니다. 여기냐? 아닌데? 여기 아르테일에 갔던 곳이 좀 루트가 다른데? 아무튼 자, 도착했네요. 자, 이곳에서 커즈아이 구십구 마리 잡으면 되는데 원컵 낫지 않겠지? 그렇지. 근데 데미지 보니까 어, 진짜 아프게 바뀌나 보다. 이 정도면 이걸 찔러면 죽지 않을까? 그러네. 근데 몹체니 왜 이러냐? <laughs> 잠깐만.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커즈아이 퀘스트 마무리해줍니다. 뭐 폴다이도 좀 잡아줬는데 자, 그럼 퀘스트 완료하러 가볼까요? 가자. 슬피 귀환서 있지? 나 고드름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너무 처음 벌었다. 나이스. <laughs> 가자! 슬래피우드로. 일단은 이브라이부터 완료할게요. 이브라이는 완료하시면은 이렇게 마나엘릭서 백 개를 줍니다. 현재 상점가 기준으로 육만 이천 원이죠. 이거 제가 이런 교환 가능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전둥이들 같은 경우는 팝니다. 막 개미굴에서 팔아요. 그래서 난 나를 나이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난으로 한 거 아닙니다. 이거 커즈아이 퀘스트인데 이거 깨면은 자기 캐릭터 무기 주문서가 떠요. 육십 퍼센트. 근데 저는 도적이죠. 아대 공격력 먹으면 됩니다. 아대 공격력 먹으면은 삼십에서 사십. 단공이 십삼만 원 정도인데 이거 주문서만 뜨는 거냐? 가보자. 이거 무조건 주문서 아니야? 막 무조건 주문서요? 잠깐만. 아, 이슬도 떠? 포션도 줘? 아, 제발! 그나저나 무슨 일인가? 아, 너 오염된 몬스터를 찾아냈군. 뭐 멘트는 똑같은 거네. 갑니다. 우! 아, 아싸 아공. <laughs> 너, 너 이슬이냐? <laughs> 자꾸 자, 기분 교화 실패했대. 야, 한 잔씩 하자. 한 잔, 한 잔해. 이슬도 좀. 한 잔해. 위하여. <laughs> 네, 이렇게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되고요. 아까 콜드아이는 봤지만 콜드아이도 좀 메인이니까 콜드아이 있는 데까지 한번 가서 구경시켜 드릴게요. 아, 신전 문으로 여기 여기. 야, 야, 여기가 이제 제가 아까 말한 콜드아이 명소인데 여기 좀 구경하러 왔는데 뭐 어차피 오늘 할 거 다 해가지고 아까 콜드아이도 미리 보고 있으니까 좀 타워로 마시스까지 볼까요? 뭐 맵 구경 느낌으로다가. 아까 여기서 콜드아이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엘리니아 굴에서 봐버려가지고 지금 여기서 파사를 많이 하신다요. 썬콜분들이 그 고드름 캐실라고. 주발 없을걸? 일단 가보자 한번. 야, 그래도 야, 사십 레벨이 콜드아이를 팬데 말이 안 되거든. 이게 지금 얘, 이게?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이러면 안 돼. 야, 고드름 주면 좋겠다. <laughs> 자, 천천히 맵 구경하면서 가보죠. 그러면 이거 기다려. <laughs> 자식. 이렇게 슉슉 잡으면서. 와! 야, 뭐야 뭐야! 여기 자글자글하네? 맞디래! 쫄지마. 개손해긴 한데. 자, 자, 손에 좀, 좀 손을 줄입시다. 좋아. Come on, come on. 아, 좋아요. 강하다, 강해. 한 칸, 한 칸 더 내려가도 많이 있지 않을까? 그러네. 이게 제니 이제 보니까 좋은데, 그 사람이 없어가지고. 야, 이제 좀 빡센데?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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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최고, 최고 디피에스. 오, 소리 왜 이래? 맵 소리? 찢어진 소리 뭐야? 어때요? 다 쓸었어요. 나이스. 고드름 안 주냐? 얘 고드름 물고 있는데 입에? 잠깐만. 얘 입에 고드름 물고 있지 않아? 헤이 헤이. 아니고요. <laughs> 다음 맵 출발. 어디 그, 와, 여기가 신전 입구야? 야, 없지? 그 너네 그 큰형 없지? 들어와 들어와. 맞아, 원래 저 폭포 데미지 입어가지고 존나 세. 여기가 애초에 사냥터가 진짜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아, 네, 그런 거 없고요. 여기는 어떻게 가냐? 여기를 밟고 밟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럴 것 같았어. 여기 아래는 뭘까? 어, 궁금하다. 여기 아래는 뭘까요? 딱 봐도 와일드카고의 막 습지 그런 거 아니야? 자, 밑에 그 새끼 있다. 일단 전진. <laughs> 그 새끼다. 그래도 메렌에 지금 유일하게 짜치는 게 마법 공격이 없어가지고 저 친구가 저를 마법 공격으로 때리지 않습니다. 원래 이제 얘네들을 때리면 그 막 천둥번개 내리치잖아. 그럼 황천길 가는 건데 여긴 없어요. 응차. 자꾸 좀 포타 하나씩 있는데 저건 뭐지? 일단 큰형이 없을 때 한 번씩 죽여주고. 어, 졸라 무서워. <laughs> 야, 생긴가 봐, 씨. 심지어 얼굴도 안 보이는 게 존나 간지나.
얼굴도 안 보여. 그냥 투구 써가지고 왜? 보이지도 않아. 저주받. 어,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종착 지점, 바로 주니어 발록이 나오는 곳인데, 이게 젠, 젠, 된 시점으로부터 그 젠 시간이 흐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발은 아마 못 볼 겁니다. 그러니까 전맵인가? 거기서 젠을 시킨 다음에 나오는 그 젠 시간에 내가 직접 기다려야 돼. 머시망 같은 게 두 시간이었는데 얘는 열두 시간이었나? 근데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그곳입니다. 이곳에 주니어 발록이 나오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요. 사진 한번 찍고 갈까? 드드드 주발. <laughs> 저, 저 <laughs> 등산 카페 온 것처럼. <laughs> 자, 이제 사냥 가죠? 선발 때 독점 때 필보 안 내놓는다. 그거 맞긴 해. 그 첫날에 타오로 마시스 잡아서 환갑축 있잖아. 합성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아무튼 네, 표지판 퀘스트였고요. 한 번씩 꼭 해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초록버섯, 그 다음에 뿔버섯, 그 다음에 좀비버섯인데 여기까지 하더라도 이브라이 커즈아이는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상이 짭짤하거든요. 전 안 나왔지만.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